저희는 작년 체육대회에서 본인의 생수병을 찾지 못해서 많은 생수병을 버려야 하는 경우가 생겼었습니다. 그래서 펜이 없을 경우 본인의 생수병을 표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찾던 와중에 이러한 내 거야 생수병이라는 아이디어 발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내 거야 생수병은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본인의 생수병을 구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. 나만의 표식으로 주인 없이 버려지는 생수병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 with 코로나 시대에 가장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 생수병이 이 내 거야 생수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